지금 대한민국 민주주의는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정당은 일 인 사당화되어 있고 공천에 목을 맨 국회의원들은 과거 어떤 권위적 정권에서도 보지 못했던 아부와 아첨으로 극렬 지지층과 지도부의 눈치를 보며 국민 전체의 대변인 대의민주정의 정치인으로서의 역할을 포기한 지 오래되었습니다. 여기 천구백오십칠 년, 무려 육십칠 년 전의 정객들의 인터뷰를 싣습니다. 그나마 염치, 도의심, 민주주의가 이야기되고 양심이 거론되던 시기였습니다. 그때의 격정과 울분, 걱정과 비판은 지금도 여전합니다. 어느 면에서는 이천이십사 년의 대한민국보다는 그때가 대한민국의 정치에서의 황금기로 보여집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육십칠 년 전보다 한 걸음도 앞으로 나가지 못한 대한민국 정치, 나아가기는커녕 뒤로 미끄러져 내리면서 이제는 벼랑 아래로 추락하기 직전입니다. 육십칠 년, 과거가 아닙니다. 그때 하지 못했던 일 계속해야 합니다. 저질 정치 추방하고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책임은 세월이 지난다고 없어지지 않습니다. 저질 정치 추방은 저질 정치인 추방이고 이걸 제도화하는 것이 정치개혁입니다. 지금 국회의원 임기 내 탄핵, 즉 소환이 가능하도록 하자는 입법청원이 오만 명의 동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기소만 당해도 직장에서 잘리거나 직위해제 당하지만 국회의원은 일, 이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아도 대법원 확정 판결되기 전까지 감옥에서도 국회의원 노릇하면서 급여를 받아갑니다. 이런 후진적인 특권, 비상식적인 정치 문화를 국민의 힘으로 바꿔야 합니다. 아래 댓글 링크 보시고 들어가 동의해 주시고 주변에도 널리 알려주십시오. 오늘 인터뷰 주인공은 천구백오십사 년 제삼 대 민의원부터 시작하여 천구백칠십구 년 십 대 국회의원까지 오선 의원을 지냈고 문교부 장관을 역임했던 고 민관식 전 의원입니다. 공산주의자들에 의해 형을 잃은 것이 계기가 되어 정치에 투신해서 무소속으로 국회에 들어간 뒤 자유당에 입당하였다가 일 년여 만에 무능과 아부, 자신들의 영달에 여념이 없던 자유당의 진절머리가 나서 탈당하면서 그가 느꼈던 소외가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많은 공감을 주며 현실을 떠올리게 합니다.
한 사람의 과학도로서 조용히 인생의 코스를 달리고 생명의 연소를 마칠 줄 알았던 내가 소위 정치인의 무대에 등장하게 된 동기는 나의 형의 뜻밖의 죽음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제 형님은 해방 이후 청년운동에 투신해서 국경 아닌 국경도시가 된 마의 삼팔선 및 개성에서 대동청년단, 대한청년단 간부로 활약하다가 크레믈린의 졸개인 공산당원의 흉탄에 맞아 십육 년 십이월 십육일 생전에 비원이던 통일조국을 못 보고 별세하고 말았을 때 실험실에서 학구생활에 여념이 없던 일개 서생인 나는 갑자기 거센 바람이 부는 사회로 뛰쳐나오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맏형의 사회장을 마치고 비분에 쌓여 어찌할 바를 모르다가 공산 역도들에 대한 복수의 일념이 가슴에 사무치게 되면서부터 나는 사회의 각계각층 인사들과 접속, 정계의 인물들과 교유하는 동안 애국길이 과학의 세계를 파고드는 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같은 후진국가는 정치가 모든 부문에서 선도적 역할을 함으로써 경제의 안정이나 민생의 안정이 부수되는 것이란 과도기적 단계에 있다는 것을 자각하게 되면서부터 정계투신을 결심하였던 것입니다. 주변의 인사들도 나의 인생 항로에 나아갈 바에 많은 조언을 아끼지 않았고, 나도 심사숙고를 거듭한 나머지 천구백오십 년 오삼공 선거에 비제를 무릅쓰고 개성에서 출마하였으나 시분리 역부족으로 낙선의 고배를 마신 것이 정치생활에 투신하고 나서의 첫 좌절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선거에서 약관의 나이로 아주 강력한 상대방과 서울 동대문구에 출마하여 붙었습니다. 승부의 예측이 불허되는 그런 각축전에서 저를 아끼고 밀어준 선배 및 동지들의 성원이 헛되지 않아 아무 선거 기반도 없었던 제가 당선이란 행운을 차지한 것은 오로지 선거구민 여러분이 기성정객들이 과거에 보여줬던 적폐를 목도하고 나선 금과옥조 같은 슬로건이나 내걸고 거물적 관록으로만 당선된 후에 공약 실천이 공수표가 되고 만다는 그런 과거의 경험에 비추어 봐서 신기하지만 정치적 때가 묻지 않은 젊은 저를 선택해 준 탓이 아닌가 생각되고 있습니다. 제가 선거 당시 들고 나섰던 네 가지 신조가 있는데 다음과 같은 것입니다. 다행히 많은 분들이 여기에 공감을 해주시고 또 지지를 보내주셨는데 이 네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정의를 위하여 죽음을 무릅쓰고 싸우겠다. 둘째, 부패의 함정에 절대로 빠지지 않겠다. 셋째, 선거 구민의 대표를 충실히 했다. 네 번째, 선거구의 발전을 위하여 노력하겠다. 무소속으로 당선된 제가 자유당에 입당하기는 다음과 같은 동기 때문입니다. 의회 정치는 정당 정치인데 비록 자유당이 집권 정당으로서 정도를 걷는 도의정치나 신념정치를 하지 못하고 일 인 정치에 맹종한다는 여론을 받고 있지만 정당 정치 구현을 목표로 좀 더 양심적인 핵심 당원들과 손을 잡아 천하의 공당으로서 명실상부한 책임정치의 길을 모색해보고 싶어서였습니다. 둘째, 다수당의 횡포를 자행하는 의정을 다수당의 힘을 빌어 국민민복과 민주발전에 기여해보고 싶었습니다. 세 번째, 일부 기성정객들의 부패와 부정과 악덕에 기인한 정계의 질적 저하를 저지하기 위하여 소장파 의원들의 힘을 규합하여 젊은 혈기의 정의감을 살려봄으로써 백척간두에 선 조국의 운명을 올바른 방향으로 돌리는 기수의 기능을 담당해 보고 싶어서였습니다. 이상과 같은 제 나름대로는 비상한 각오와 포부를 지니고 입당하여 투쟁해 보았으나 제 자신의 무력함에 기인함인지 자유당에 대한 염증이 나날이 더해갈 뿐 갈피를 잡을 수 없는 번뇌의 노예가 된 끝에 세칭 양담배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자유당원이란 간판을 내걸고 국회의원 노릇하기가 너무나 한심해지는 데다가 만나는 사람마다 이번에 양담배 몇 프로나 받았어 하는 야유를 듣게 되면서부터는 혼자서는 도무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체념이 움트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리 박사의 종신 대통령제를 고집하는 개헌설이 박두하고야 말았습니다. 이 박사에게 충성을 다하는 무조건 추종파 세칭 지당파의 발호가 당내에서 위력을 발휘하여 당 노선 통일이란 미명하에 민주정치를 역행하는 당책 당략이 당원에게 강요되는 단계까지 이르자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격분에 휩쓸려 탈당을 결심하고 말았습니다. 이 대통령의 영도력은 건국 초기의 공산 침략을 국제정의에 호소하여 유엔군과 합동작전에서 이를 방어한 한 가지만으로도 뚜렷한 바가 있습니다. 국민 전체가 이 박사의 건국 초기의 고초와 위훈을 감사하고 있다는 점에는 지금도 변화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하여 고령의 영도자를 종신까지 그 정치적 번뇌에 시달리게 하고 싶지 않은 것이 사실이고, 이 박사 자신도 수차 자신의 위치를 미국의 국부인 워싱턴의 고사를 귀감으로 하여 양보하고 연부 역강한 새 일꾼을 물색하겠다는 그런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권력의 집착에 맹목이 된 자유당 간부진은 국민의 이런 여론과는 배치되는 방향으로 좌파 세력의 무한한 연장을 획책한 나머지 초대 대통령 임기 종신제라는 전대미문의 개헌을 들고 나왔고, 급기야 사사오입의 신학설을 만들어내면서 고 최순주 부의장으로 하여금 한 가지 안건 통과의 부결과 가결의 선포를 곱빼기로 하는 꼭두각시 노름의 주연역을 맡게 하였습니다. 이 이상 자유당에 머물러 있는 것은 정치적 양심이 허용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나를 본인들의 대변자라고 선택해준 동대문 구민들에게 배신하는 행위라고 단정하여 자유당과 작별을 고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소장의원 열두 명의 대거 탈당은 당시 큰 센세이션을 일으키는 동시에 테러의 위협이 신변에 접근했으나 나의 정치적 신조에는 확고부동한 무엇이 있어 나의 길을 택하는데 한치의 주저함도 없었고, 이와 같은 결행은 끝내 저를 아껴주는 많은 분들과 동지들에게 분에 넘치는 찬사를 받고 걸어갈 앞길에 대하여도 충고와 격려를 받았습니다. 일 년 남짓한 의정생활 중에서 기억에 남는 것은 언론의 자유를 확보하기 위한 법안 제정에 앞장을 서 또 하나는 임철호 농림부 장관의 불신임안을 제가 발의하여 통과시킨 것입니다. 당시는 여당이 절대적 다수를 차고, 차지하고 있었습니다마는 정의는 절대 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말대로 여기에는 여당까지 가세하여 임철호 농림부 장관의 불신임안을 통과시킨 것은 아직도 민주주의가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큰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에는 삼 개월가량 미국을 돌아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민주주의의 본고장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을 돌아보는 과정에서 저는 여러 가지를 많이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첫째, 미국은 개척정신의 근원을 둔 근로사상이 투철한 나라였기 때문에 오늘의 최대 강국의 왕좌를 차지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 무슨 면에 있어서나 그들의 일하는 모습은 감탄할 만하였습니다. 어느 관청이고 간에 공관에서 남이 보건 안 보건 자기들이 분담한 사무에 대해서 전심전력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어느 관청에서도 나는 일찍이 그렇게 일에만 집중하여 능률을 올리고 있는 공무원을 보지 못했습니다. 뭐 그렇다고 그런 공무원이 한 사람도 없지 않겠지만은 나의 숨김없는 고백은 그들이 이마에 비지땀을 흘리면서 부지런히 근로한다는데 미국의 번영은 그 바탕을 두고 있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농장, 공장, 거리, 학교 어디를 가나 일심불란 하나 한 마음이 되어서 자기 임무에 충실한 일꾼들 뿐이었습니다. 여든 살이나 되는 부농도 다른 고용 인부들의 선두에 서서 앞장서서 농작물을 가꾸기에 귀한 땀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나이 많은 엘리베이터 운전수가 아들의 도움을 물리치고 고층 건물에서 근무하는데 왜 그렇게 하는지 물어보니 내 몸이 아직 이만한 노동은 할 수 있는데 왜 국가로부터 양로수당을 먹고 무의도식 하겠느냐는 씩씩한 대답이었습니다. 관청에서 근무 시간에 신문을 뒤적거리거나 잡담을 하는 관리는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둘째, 제가 감명 깊게 본 것은 준법 정신이었습니다. 즉 법은 만민에게 평등한 것입니다. 법을 지키는 것만으로 시민의 자격이 있다는 관념이 농후하였습니다. 심야에 한밤중에 빨간불과 파란불, 가거나 서거나 하는 그런 신호등을 그대로 지켜서 인마가 최소한의 교차로를 파란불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횡단합니다. 고위층 인사라도 적은 법이나마 깍듯이 지키는 것으로 자기의 위신을 높이고 모럴을 어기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 민주주의를 신봉하되 소수의 주장이라도 이를 덮어놓고 꺾으려 들지 않고 여당과 야당이 내정, 외교, 산업, 군사, 재정 등 온갖 부분을 협조하고 정책을 제휴하고 최선의 방안을 여론의 힘에 의거하여 모색하고 있었다는 것이 돋보였습니다. 넷째, 앞선 선배들, 조상들을 경모하는 기풍이 도처에 있었습니다. 국회만 봐도 역대의 의장, 부의장의 사진과 흉상이 진열되어 그들이 국가에 충성한 업적을 찬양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아들, 딸이 구경이라도 와서 선대의 공명을 흠향하고 후예들도 그 조상에 못지않은 국가적 봉사를 하겠다는 감명과 맹세를 할 것을 생각할 때에 역대 의장 영상 한 폭 걸어놓지 못한 우리의 국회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다섯째로, 자기의 문화재를 보관하는데 모든 점에 주도 면밀한 계획성이 짜여 있었습니다. 시카고 자연과학관에 진열된 한국 여인의 인형을 보고 분개하여 귀국 후 이를 대책해 한 것은 나의 미국 시찰의 한 결과였습니다. 우리만큼 선전에 무심하고 소홀한 국가는 없었습니다. 미국 국회 도서관에는 북한 괴뢰 집단에서 세 가지 일간지와 열 종의 잡지를 보내고 있었지만 우리는 캐캐묵은 통속 소설이 최근에 도착한 것이라고 소개되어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정계의 부패와 배덕은 날로 심각해지는 것 같습니다. 국제 시계밀수단과 관련된 혐의를 받고 국회 수뇌 간부가 퇴진하는 추태까지 연출하고 있는가 하면 물가가 앙등하고 대부분의 서민의 주머니는 먼지가 나고 있습니다. 반년 먹거리라고 하는 김장을 담근 가정이 몇 프로가 되는지, 한파가 몰아닥치고 있는데 연료를 마련한 시민이 얼마나 되는지, 노동자에게 사 개월씩이나 임금 지불을 하지 않아 단식 파업까지 사태가 악화되건만 금융계는 특권층의 부정 대부에만 골몰하느라고 중소기업체가 다 도산되는 꼴이 눈에 안 보이는 모양입니다. 가장 쌀값이 떨어지는 시기에 가장 비싸진 쌀을 먹고 살자는 기막히는 이 현실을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고 만나는 사람마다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칠백오십억의 화폐가 발행됐는데 이 돈이 어디로 갔는지 일반에서는 찾아볼 수 없고 경기는 한산해서 연말연시다운 경기를 볼 수가 없습니다.
새해에는 진정으로 국민이 원하고 국민을 사랑하고 국민을 위하는 백팔십 도 정책 전환이 있기를 바랍니다. 반공의 세계 지도자로서 국가를 초석에 올려놓은 이 박사의 그러한 관록이 행정면에서도 이어질 수 있도록 제발 자유당은 무능하고 소신도 없는 것에서 벗어나서 적극적인 정책을 내놓고 소신 있는 충언을 하고 그것을 실천하기 바랍니다. 지난 오일오 정부통령 선거에서 우리 국민들이 민주주권을 사수하기 위하여 눈물 어린 항쟁으로서 승리한 것을 똑똑히 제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금력이나 권력의 횡포가 자유인민의 의사표시에 아무런 영향도 줄 수 없다는 민족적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새해에는 더한층 분발 노력하여 항시 약한 대중의 편에 서서 정치, 경제 및 문화면에서 진정한 민주주의를 쟁취하기 위하여 굳건히 싸우겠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 민주주의의 발육, 성장을 위하여 한 줌의 걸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